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겨울 시즌에 빠질 수 없는 따뜻한 기모 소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기모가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게요. 기모란 천의 표면을 긁어서 따뜻한 보풀이 일어나게 만드는 가공법을 말합니다. 기모 소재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본딩 기모는 일반 원단과 기모 원단을 본딩 처리한 두 겹 구조의 원단이에요. 보온성이 높아서 한겨울 제품에 많이 사용되는 소재고, 우리 제품에서도 본딩 기모를 쉽게 찾아보실 수 있답니다. 기모 퍼가 짧아서 부피감이 적고 활동성이 좋은 일반 본딩 기모도 있고요. 기모 퍼를 더 길게 가공해서 보온성을 한층 더 높인 제품들도 있습니다. 바로 밍크 기모와 융기모 본딩인데요. 착용했을 때 안감이 굉장히 포근하게 느껴지는 게 특징이에요. 그 다음 피치 기모는 복숭아 털처럼 얇고 부드럽게 가공된 기모 원단이에요. 기모 소재 중에서는 비교적 얇은 편에 속합니다. 사포나 샌드페이퍼로 원단 표면을 마찰시켜서 복숭아 털처럼 결을 일으킨다고 해서 피치 기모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보온성은 상대적으로 낮지만 부피가 적어 핏이 깔끔하게 표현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양기모는 원단의 앞면과 뒷면 모두 기모 가공을 한 소재예요. 겉감과 안감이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보온성이 뛰어나답니다. 쭈리 기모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쭈리는 안감이 수건처럼 고리 구조로 되어 있는 원단을 말하는데요. 이 고리 부분을 긁어서 포근한 기모로 만든 것이 바로 기모쭈리랍니다. 맨투맨이나 트레이닝복에 많이 사용되고 보온성도 상당히 높은 소재예요. 마지막으로 기모 소재 관리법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기모 털 사이에는 각질이나 먼지, 이물질이 쉽게 끼게 되는데요. 겉으로만 세탁하면 잘 빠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뒤집어서 세탁해주시면 이물질 제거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물질이 남아있으면 피부에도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세탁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기모 소재의 종류와 관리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